안녕하세요. 아산 대표 부동산티비 최소장입니다. 오늘 소개 물건은 매매금액 십억 오천만 원, 시세 대비 이억 저렴한 수익률 좋은 아산원룸 급매매 물건입니다. 온양 온천역, 터미널, 아산아이씨 등 교통환경이 편리합니다. 대단지 아파트 앞 건물로 도보 이 분 내 대형마트, 병원, 공원 등 생활환경이 좋습니다. 대지 구십 평, 연면적 백육십 평. 이천십사 년 사월 사일 준공. 주차는 총 팔 대 가능, 세대당 영 점 칠 대 가능합니다. 현관 보안 및 씨씨티비 설치로 안전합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로 편리합니다. 투베 일곱 개, 투룸 세 개, 복층 주인 세대 포함 총 십일 가구 구성. 현재 공실 없이 만실 운영 중입니다. 내외부 관리가 잘 되어 있어 깨끗합니다. 투룸 세대 내부 함께 보시죠. 티비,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가스렌지 등 가전제품 풀완비. 중소기업 통근 버스라인으로 수요가 많아 공실 걱정 없는 입지입니다. 매매금액 십억 오천만 원, 대지 구십 평, 엘리베이터 있는 정남향 코너 건물로 수요가 풍부하여 공실 걱정 없이 운영 가능한 아산원룸 급매매, 시세 대비 저렴하게 매입할 기회 적극 추천드립니다. 안전한 부동산 거래 최소장이 도와드립니다. 공일공 사구이사 칠공일공 전화주세요.